시끄럽고 복잡한 도시, 흉흉한 세상. 마음 둘 곳 없는 분들은 아인스홈으로 오세요. 작은 땅에 작은 집을 짓는 아인스홈. 작지만 한 가족이 지내기에 충분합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관리도 어렵고 환금성도 없는 큰 전원주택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최선을 다해 짓는 아인스홈. 분양가 팔천만 원대부터 일억 초반. 토지와 건물을 포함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작아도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 있을 건 다 있는 아인스홈. 비가 새지 않고 따뜻하고 안전합니다. 혼자 사는 시골집 외롭고 무섭지 않으셨나요? 아인스홈은 타운하우스로 지어져 외롭지 않고 무섭지 않습니다. 이웃끼리 서로 지켜주고 어려움을 함께 해결하는 상생과 공존의 힐링 아지트. 작지만 내 땅 내 집. 텃밭, 정원, 주차장까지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소형 별장. 자연 속에서 자연스러운 삶을 꿈꾼다면 세컨하우스 아인스홈으로 오세요. 청정계곡과 이어지는 이곳, 초록빛 들판 위로 자리한 아인스홈 낭만단지입니다. 작은 집들이 가지런히 모여 하나의 마을이 되었고 사람들의 이야기가 모여 또 하나의 낭만이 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낭만단지 일 구역은 이미 입주가 완료되었어요. 입주민들은 조경을 직접 손보고 텃밭을 가꾸며 주말마다 이곳에 머물러 자신만의 전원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고 정원엔 작은 꽃들이 피어나고 집집마다의 풍경이 서로의 추억이 되어가죠. 지금은 바로 옆 이 구역의 입주가 한창이에요. 새로운 이웃들이 하나둘 짐을 풀고 저마다의 손길로 아인스홈을 완성해 갑니다. 같은 구조의 집이지만 각자의 이야기가 담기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집들이 되어가고 있죠. 완성된 일 구역과 새롭게 태어나는 이 구역이 함께 있는 아인스홈 낭만. 자연 속에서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고 일상이 휴식이 되는 곳. 여기는 아인스홈 낭만단지입니다. 여기는 아인스홈 낭만단지 앞 청정계곡.
물이 맑고 시원해서 여름이면 낭만단지 입주민들은 이곳을 자주 찾아요. 가족, 친구, 반려견과 함께 물놀이도 하고 다슬기나 물고기를 잡을 수도 있죠. 자연이 주는 쉼, 아인스홈 낭만단지 앞 청정계곡을 즐기는 입주민들의 모습을 보세요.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지 않나요? 아인스홈의 또 하나의 자랑, 바로 주민자치위원회예요. 각 단지마다 입주민들이 스스로 위원회를 결성해서 단지 안의 일들을 함께 논의하고 함께 해결해요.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이니까 우리 손으로 가꾸고 지키는 거죠. 지금 보이는 이 장면처럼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청정계곡 주변을 함께 정리하는 것도 입주민들의 자발적인 손길이에요. 나무가지 하나, 돌멩이 하나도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물이 더 맑게 흐를 수 있도록 모두가 힘을 모으고 있죠. 이렇게 만들어진 공간은 단순한 별장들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마을이에요. 서로의 집을 지켜주고 서로의 아이를 함께 돌보며 작은 공동체로 성장해가는 곳. 이곳이 바로 아인스홈 낭만단지입니다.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은 언제나 소중합니다. 하지만 전원 생활을 준비하려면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아인스홈이 그 고민을 해결했습니다. 더 따뜻하고 더 편리하고 더 고급스러워진 소형 전원주택 아인스홈 신모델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바닥 난방 업그레이드. 기존 전기 필름 난방 대신 가스보일러와 온돌 시스템으로 변경. 일 층 전체와 키친가든까지 엑셀 배관 시공. 겨울에도 집 전체가 골고루 따뜻하고 난방비 절감 효과, 온수 공급 안정성까지 확보했습니다. 두 번째, 키친가든 재창조. 창호는 알루미늄 단열바 그리고 삼중 로이 유리로, 지붕 단열은 오십 티에서 이백이십오 티로 강화했습니다. 사계절 내내 쾌적한 실내와 확장된 공간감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닥 마감 업그레이드. 장판 대신 강마루 시공으로 인테리어 완성도와 고급스러움이 향상되었습니다. 네 번째, 주방 위치 변경과 포켓도어 설치. 주방을 키친가든으로 이동해 거실과 주방을 분리하고 프라이버시 확보 가능. 냄새 습기 차단과 공간 활용성 개선. 다섯 번째, 넓은 수납 공간 확보.
일 층, 이 층 모두 붙박이장 시공 가능. 공간 정리와 실내 쾌적도 상승. 여섯 번째, 비가림 포치 신설. 비 오는 날에도 쾌적하게 사용 가능. 정원용품, 그릴 보관, 그늘 제공 등 실용성과 힐링 공간이 확장되었습니다. 작은 집이지만 있을 건 다 있는 K별장, 세컨드홈 아인스홈. 전국 마흔한 개 단지가 건설 중이며 가평, 강화, 서산, 경주, 합천, 홍천, 밀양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구 감소로 텅 비어가는 농촌. 사람이 떠나면 교육, 의료, 문화시설이 사라지고 마을은 점점 황폐해집니다. 농촌을 지키는 방법은 하나.
I call to the mountains, sing across the bay.
도시민을 유치해 생활인구를 늘리는 것. 아인스홈은 작은 땅에 작은 집을 지어 도시 서민들에게 부담 없는 세컨하우스를 제공합니다.
I take the stillness
그 결과 농촌 소멸을 막고 마을에 다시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done and the things still to come.
작은 집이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아인스홈. 구입 비용과 관리 비용이 적고 상속 증여, 임대, 매매도 쉽습니다.
Coloring in
외롭고 무서운 나홀로 농막과 달리 이웃과 함께 사는 타운하우스 구조.
Sunday afternoon,
아인스홈이 들어서면 마을이 하나 새로 생기는 효과가 납니다.
places we have gone and things we've done.
사람이 와야 돈이 돌고 돈이 돌아야 지역이 유지됩니다. 사람이 살아야 마을도 살아납니다. 의사, 변호사, 공직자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모여 지방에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인스홈은 전국 사십일 차 단지를 준비 중이며 정식 허가를 받고 세금을 납부합니다. 개발이 되어야 세금이 생기고 세금이 있어야 국가가 존재합니다. 사람도 들어오고 세금도 들어오는 아인스홈. 젊은 사람들이 떠난 마을에 아인스홈이 들어서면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다시 울려 퍼집니다.
They take me to
위급한 순간엔 일일구보다 먼저 달려와주는 이웃이 있는 곳. 소형별장 단지 아인스홈은 농촌에는 인구를, 도시민에게는 별장의 꿈을 드립니다.
we are
땅이 크면 관리가 어렵고 집이 크면 유지비만 늘어납니다. 이제는 관리가 쉽고 실속 있는 소형 세컨하우스의 시대입니다. 퇴실 시간 없이 언제든 떠날 수 있는 내 땅 내 집 아인스홈.
반려견과 함께하는 전원생활. 텃밭과 정원에서 보내는 여유로운 시간. 자연이 답입니다. 도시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자연이 대신 정화시켜줍니다. 가족과 반려견이 함께하는 작지만 알찬 힐링 아지트 아인스홈. 백 세 시대 인생 이막을 아인스홈에서 시작하세요.